유구한 아름다움에 새로운 재미를 더하고 거리는 순삭, 사통팔달이 따로 없죠. 천년의 역사는 물론 백년의 미래가 함께하는 곳. 거기가 어디냐고? 바로 여기! 절경이 일상이 되는 곳, 힐링을 찾다. 군민들에게는 치유의 일상을, 방문객들에겐 여행의 감동을 선사합니다. 계절마다 색과 빛을 바꾸는 다양한 풍경과 가야시대를 거쳐 이어져온 역사 속 수많은 이야기, 하늘을 가르고 강 위를 누비는 다이나믹한 레저 문화까지 대한민국이 인정한 진짜 웰니스 도시. 힐링을 찾는다면 합천입니다. 누구나 살고 싶은 곳, 행복을 찾다. 마을과 도시가 아이를 함께 키우고 무한한 가능성의 꿈이 공평하게 자라고 노후가 더 건강하고 풍요로워지는 삶. 장애가 있어도 문화가 달라도 나이와 상관없이 배움의 열정을 키워가며 생활 속 활력을 가득히 채워가는 삶 말입니다. 따뜻한 복지로 삶이 더 건강해지는 합천입니다. 맛있는 즐거움이 가득한 곳, 흥과 힘을 찾다. 맛에서 오는 흥과 힘의 진심인 곳, 합천. 수려한 맛을 자랑하는 합천의 대표 식당들을 선정. 맛의 여행지라는 최고의 찬사를 이어갑니다. 특별한 먹거리들로 사람들의 발길을 이끌고 합천 춘란, 수려한 합천쌀 등 고소득 명품 특산물로 경쟁력 있는 농축산업을 이끌어가는 합천의 힘. 맛의 즐거움을 찾는다면 합천입니다. 혼자 찾아도 좋고 함께 찾아도 좋은 맛, 멋, 미의 도시 합천. 오래된 아름다움과 새로운 변화들이 언제나 처음 같은 즐거움으로 찾아옵니다. 항상 참 좋은 바로 여기 합천입니다.